Uh-huh. Listen, boy.
너 기분 좋아 보인다?
One, two, three, four.
오늘 누구 나오는지는 들었지?
오늘요?
응.
오늘? 아니요? 누가 나온대요?
오늘 엄청 유명한 사람이야. 아, 요즘 직원들 사이에서 엄청 핫해. 차준환 닮았대, 차준환.
아니, 안녕하세요.
뭐야? 내 생일이에요? 어, 잘생겼...
어, 다 폈네. 예쁘다.
저, 저요?
아니요, 벚꽃이요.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되세요?
어, 저 인프피입니다.
인프피? 아, 저도 인프피예요! <laughs> 와, 완전 천생연분이네? 주사님, 눈썹 문신하셨어요? 눈썹 진짜 진하다. 저도 거기 살까봐요.
어, 그거 제 눈썹이에요.
아, 진짜 부럽다. 저 심심한데 개그 같은 거 없으세요?
어, 개그. 혀가 거짓말을 하면 뭔지 아세요?
혀가 거짓말을 하면?
전 혀 아닙니다.
<laughs> 아, 진짜 재밌다. 주사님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
어, 저 라면 같은 면 종류 좋아해요.
아, 면을 좋아하세요? 어, 나랑 라면 먹으러 갈래? 요즘 굴이 제철이래요.
무슨 굴이요?
네 얼굴. 아, 진짜 징하다, 징해.
왜 그러세요?
너 얼굴 완전 어메이징.
어, 오늘 오바가 너무 심한데?
뭐래니?
어, 포즈 한번 해주실래요?
포즈? 뭐하지? 핫! 핫!
어, 괜찮아요.
핫!
저 여정 주사님이랑 가고 싶은 데 있었는데.
어, 어디요? 좋은 데예요?
저만 따라오세요.
잠깐만. 아, 근데 왜 이거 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방화성 구축이라는 작업이에요. 산불이 났을 때 더 이상 불이 넘어오지 않도록 연료를 이쪽에서 끊어주는 겁니다.
그런, 그런 거예요?
따라오세요.
주사님, 그럼 오늘 저랑 데이트하러 오신 거 아니었어요?
데이트요? 저는 산불 조심기간 홍보하러 나왔는걸요? 이월 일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봄철 산불 조심기간입니다. 봄철에는 건조한 기후와 강한 바람으로 인해서 잎의 수분율이 떨어집니다. 산불이 발생할 확률이 가장 높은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가 필요합니다.
이재희! 왜 내 맘에 불을 지르고 도망갔니?